다윗피트니스 벌써 여러 번 방문해 주셨는데 다윗피트니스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아, 다윗피트니스 여기 보면 꿈나무들이 많은데 아마 벌크업 못 만드는데 엘리트 선수들 쪽으로는 아마 우리 신혁이가 평택에서는 최고일 겁니다.
감사합니다.
야, 모두 진짜 몸을 만들고 싶으면 다윗피트니스로 오셔서 자, 운동 경력도 많고 또 벌크업이나 다이어트 방법도 남 못지않게 유명 선수 못지않게 잘하고 있으니까 아마 여기 오시면은 분명히 큰 몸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원체 여기 관장님이 큰 몸을 가지셨기 때문에 자, 모든 특히 어린 꿈나무들 여기 오면 아마 거의 백 퍼센트 장담합니다. 아, 꼭 오셔서 진짜 큰 몸을 만들 수 있는 이 다윗피트니스 꼭 오십시오. 아, 다윗피트니스 짱!
감사합니다. 지금 김석 선배님 어깨 부상으로 풀로 치료받으러 왔습니다. 지금 다시 시즌 오프 하시고 이제 벌크, 벌크 중이십니다. 근데 어깨 프레임이 엄청나십니다. 지금 실물로 보면은 여기가 좁아서 그런데 이쪽 한번 짜주세요. 어우, 좋습니다.
아니면 쓰다가 떨어져 나가서 불량인
괜찮으세요, 형님?
어, 움직이는 게 조금 편해.
얘가 들어오면 되는데
좀 어깨 많이 맞으셨어요?
어깨 한 열 개?
이렇게.
네, 얘가 안 들어오니까 발신기 좀 하면서.
열 번 정도나.
형님 다시 라인업부터 한번 보여주십시오. 일 번.
포즈를
여기 어깨만 괜찮으시면 담배 많이 뺄 수 있으세요. 그렇죠?
담배를 못 빼.
네, 진짜 어깨만 괜찮으면.
그냥 이 번 포즈를 잡기 힘들어.
어, 좋다. 뺀 상태로. 뺀 상태에서 손 내려보세요. 내려보고 현재 체중이 어떻게 되세요, 형님?
팔십오 킬로그램?
팔십오. 몇 킬로까지 벌크업 더 하실?
구십 킬로그램?
구십이요?
응.
음. 시즌은 내년에?
내년 사월?
내년 사월. 하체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형님?
나 스트레스 받아. <laughs> 나이 먹으면 자꾸 빠지니까 한 번도 재본 적이 없어.
하체요?
어.
음. 하체가 엄청나신데?